Oh, target machine gunner.
와! 맞았다! 죽었다.
3 is down.
전에는 불타지 않고 이렇게 찌그러졌잖아요, 차들이. <laughs>
에코 알파 1 4. 엥? 휠을 올려야 축소라고?
반대더라고요, 반대.
이것이 세기말 감성인가.
아, 이거 예전에 불편해서 이거 어떻게 했지, 게임?
아! Machine gunner!
Oh, target machine gunner.
와! 맞았다! 죽었다.
3 is down.
이미 죽다니.
안 보였는데? 아, 뒤에 있었구나.
M21을 누군가 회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갈매기 씨.
애기 UAV. 이를 인도해주세요. 소리 안 나요?
게임 사운드 안 나온다고요? 이로써 숨소리 ASMR을 느끼실 수 없다니. 옛날에 요거 건물 안에 애들 넣어놓고 CQB 하게 만들려고 엄청 노력했었는데.
애들 세우는 법도 몰라가지고. 한 군데 온다. 뭐야, 쟤네 돌격하면서 총 쏘네?
오, 총알 소리 대박인데? 이랬나 원래? 근데 유럽엔 이런 마을이 있나요? 이런 마을에서 살 수가 있나? 갈매기로 시야를 보다니 뭐 어쌔신 크리드도 아니고. 근데 저 objective가 안 보여가지고. 와하!
아, 안 돼.
와,
깼어.
깼어요? 오, 스코어 6600점.
이거 한 방에 못 깰 줄 알았는데?
AI 순수 다 끄기. 안 꺼지네.
응, 꺼지는데요?
그러네. 갑자기 또 꺼지네.
스나이퍼? 스나이퍼가 있어야 되나?
없어도 있으면 좋죠?
근데 스나이퍼가 뭐라 그래야 되지?
네.
그래도 인벤토리 고자일걸요, 아마?
그렇긴 할 텐데 어차피 로우 몇 개 안 나오니까.
근데 헬기에서 내리는 애들 AI로 두면은 쟤네들 싸우나요? 야, 시작한다! 아, 우리는 델타네.
1188kB 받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긴 오랜만이네요.
아마 한 명씩 받는 거여가지고.
뭐야, 리더만 M4 주고 우리는 M16이네.
아, 수첩을 잡을 수, 감도가 너무 세서 수첩을 건들 수가 없어요.
이거 우리 무장 바꿔줄 수 있어요 혹시?
오케이, 가시죠. 잠깐만요. 그러면 탄창 하나씩 다 넣어드릴게요. 근데 M16이랑 칼15 탄창이 따로네?
어차피 M16이야.
호환 되나요?
맞아요. M16 탄창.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XM은 XM만 넣어야 돼요.
왜지?
이게 점사, 3.4 프로토가 탄창에 적용돼 있어가지고 갈게요.
예, 예. Come on, Les.
나 오랜만에 보는.
어.
미국 탁구로 멋있어서 보여주기로
<laughs> 복면이 아니고 양말 뒤집어 쓴 것 같아. 요 근처에서 잡는 게 좋을 듯.
여기서요? 아, 어디 숨지? 여기 좋다. 프라트럭 조수석에 걔 있거든요? 대령? 승용차인데, 트럭 한대, 아, 50 캘리버 지프 한대.
승용차가 전신주 지나면 지금! 어!
어이, 개쎄!
<laughs> M2 둥둥둥둥둥 쏴서 죽었어요. 전멸. 아, 이거 구역을 맡아야겠는데요, 구역을.
옛날에 이게 갬성이었는데.
아, 맞다. 탄약 분배 안 했다.
괜찮아요. 얘네들도 다 M16 가지고 있어요, 보니까.
전 칼15인데요.
85는 M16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안 돼. <laughs> 분대장의 권위가 <laughs> 진짜 데카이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뭐 굳이 저격수가 아니더라도 저격총 쏠 수 있는데 왜.
그냥 처음부터 저격총을 갖고 있는 게 되게 큰 혜택이라고 생각했나 보네요.
1 o'clock, enemy car, 100.
간다. 준비, 준비, 각자 조준하고.
1 o'clock, truck, 100.
지금!
1 o'clock, enemy, truck, 100.
장전. 아, 맞았다! 아, 죽었다! <laughs> 뭐에 맞은 거야?
차량 앞에.
아니, 뭐 이렇게 잘 맞춰? 그래서 AI 데리고 가죠.
앞뒤로 차 소리가 나지? 쟤 뭐야? 후방, 후방, 후방.
아, 맨 뒤에 저게 하나 더 있었구나.
어. 어.
뭐지?
와! 왔는데.
Killcam 좀 한번 확인해주세요. 어디서 쏘는지. 아, 저런 게 있었나?
얘네 뭐지?
아, 이거 로우를 전해주기 위한 gimmick이네. AI 근데 2명? 그렇게까지 좋을라나?
없는 거보단 낫지 않을까요?
그래요.
respawn이라도 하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래요.
같은 분대 AI respawn이 있었을걸요?
그거 그 미션 제작자가 넣는 거 아니었나요? 딱 ambush 지점에서 타격하는 게 제일. 아, 이거 도는 모션이 한 박자 적어가지고 이게 기묘하게 움직이는구나, 화면이.
2, 6, go, go, go.
장전.
2 o'clock, man, 100. 2 o'clock, man, 100.
님들 내렸어요, 님들 내렸어요, 조심.
뒤에
Oh no, 4 is down.
아, 방조.
하나 튀었어요. 하나 승용차 뒤로.
오늘 respawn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잠깐만요. 얘네들 뭘로 오는지 한번 좀 보고. 얘는 스포츠카 왔었거든요? 근데 앞에는 뭐냐? 아, 이 BRDM이 그래서 우리가 타고 다녔었구나, BRDM을. BRDM 타던 거 기억나세요?
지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5, Hotel, Alpha, 8, 0, Soldier, 50.
이해하죠. 이해합니다.
겁나 시끄러. 이리 와. 으악! 뭐지? <laughs> 제가 노스비님 끌고 다녔는데 발에 걸려서.
그거 누워있는 사람 뛰어가면 발로 차요 막. 그거 진짜 건물에다 수류탄 던지면 건물 안에 애들 다 죽잖아요.
여기서 승용차 안 보여요. 저 트럭 노릴게요. 승용차 노려주세요 다들.
수류탄 내가 보인다. 나 장전 좆됐다, 좆됐다. 승용차 저 멀리 가는데 한 명 못 잡았거든요?
네.
클리어인가요? 저 BRDM 쪽으로 갈게요.
여기서 DL이죠.
스포츠카 온다.
달리니까 좀 쉽게 잡던데. 이래보자.
온다 온다 온다.
내려 이 자식아. <laughs> 이게 뭐야.
5, Hotel, Alpha, 8, 0, Soldier, 50.
살려줘. 나 총알 없어. 나 여기 BRDM clear임, BRDM clear.
뒤에 스포츠카.
네, 그것도 clear예요.
맞아. 가시죠. 아, 험비 누가 끌어야 돼.
나 갔다 오게. 내가 제일 가까운 것 같은데. 그리고 그 BRDM 앞에 RPG 시체 있거든요.
전 RPG 못 쓰니까 노스비님이 드시죠. 제 기억으로는 세인트 피에르 쪽에 적이 몇 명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여기 자살폭탄도 하나 있지 않았어요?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마 우리
메이저 to board 험비. 저그님이 BRDM 운전하고 헬캣님이 험비 운전하고.
수류탄 없나?
아, 잠깐만.
I've got him.
형님, 제가 수류탄.
AI 태울게요 BRDM.
차량 운전 파동했습니다.
잠깐만, AI 아직 안 왔거든요.
AI? 아, 우리
아, 얘 엎드려서 느리구나 이거.
아이고, 막 바닥을 쓸고 오네.
뭐였지?
Stand up 6번인가? Combat stance 7번인가 6번인가?
7번이었어요. Stand up. Mount. BRDM. Riding back. 오케이. 저 컴퓨터입니다. 아, 왜 못 타?
다 탔나 본데요? 아닌가? 탄다, 탄다.
아, 왜 못 타?
APC 말고 여기 태워야 돼요. 저기 BRDM에 4대밖에 뭐 4명밖에 못 타니까.
네.
기관총 지프 타면은 자살행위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간다.
제가 지금 마킹 할 거거든요? 여기로 가죠. 오케이. 옛날에 랑데비 포인트였던 곳으로 가죠.
오늘 누가 반갑다고 총 쐈다가
여기가 등고선에서 제일 잘 보이는 곳이라 여기서 만났었어요. 그때 베테랑으로 해가지고 다들 안 보였을 때 여기서 SAS랑 다 보여서 왔었거든요. 오케이, 여기서부터 일단 성벽 주위만 해결하고 내부는 수류탄으로 던질 거예요. 슬쩍슬쩍 올라가면서 지형 이용해서.
배그를 하듯이.
좌측, 좌측, 좌측.
뭐야? 중기관총 있다고?
전투 시작. 중기관총 해결했어요.
한 명 더 있어요?
네.
이노?
전진 조금씩 조금씩. 재장전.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AK 쏘던 애 어딨지?
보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더 전진.
안녕하세요. 여기 좀 위험하지 않아요?
잠깐만요. 이거 저희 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쏘는 거.
어, 아,
아, 노스민이 죽었어.
어디지?
저기 우리 우측에도 있어요.
이런.
레지스탕스 애들이 쫓아왔어요.
숲을 안에 있다, 숲을 안에.
걔네가 맨날 순찰 다녔어요.
샷건은.
왼쪽, 왼쪽, 저 다수 왼쪽. 중기관총이 졸라 많음.
성 안팎에 엄청 많다.
저희 오른쪽에.
저리로 가야지, 저리로 가야지.
Frag out, frag out. Wow!
아!
좌측으로 움직일게요, 좌측으로.
저기
뭔 전차병이
와,
하나둘씩 죽어가는구만.
와, 뭐야! <laughs> 깜짝이야.
아니 여기 그때 15명인가 같이 했었는데 여기 와서 절반 다 죽었어요. 깨긴 깼는데.
여기서 15명에서 절반이 죽어요?
뭐야, 이거. 아, 씨. 너무 사기야. <laughs> 아니, 숯불 너무 빽빽하게 모델링 돼 있어가지고 안 보여. 숯불 뚫고 쏘는데, 아.
안다긴다 잘하는 사람도 막 Man with Armor 그 사람도 오고 그랬는데 다 죽었어요. 그때 절반 깼지만.